자, 오늘 너무 감사드리고, 자, 뭐야, 뭐야. 자, 십자 퍼펙트 찍으니까 노조작도 충분히 됩니다. 자, 노조 필요하신 분 손, 내가 누구는 아니고, 어.
봐봐라, 샷건 칠 거라 분명했습니다. 앞으로도 샷건 치는 모습 기대하겠습니다.
아, <laughs> 감사합니다. 아, 진짜 샷건이 너무 많이 치면 재미없어가지고, 진짜 포인트 때만 샷건 칩니다. 에이? 그러니까 찐 때릴 때만 칩니다. 방금 팩이 뭐냐면은, 내가 봤을 때 시청자분이 근처에 와서 잡아준 것 같은데요? 방금 몹이 죽었는데, 자, 지도 잘 보세요. 방금 몹이 누가 잡은 것 같아요. 제가 알기로는 돼지가 일단은 뭐 기캐분들한테 좋다고 옛날에 들었는데 잘 모르겠어요. 일단 자, 집중해서 가보도록 할게요. 곡괭이 살을 먹을 거면은 어, 무지개 광산에서 작업을 해야 됩니다. 무지개 광산. 광산이에요. 그래서 길을 제가 헤매는데 길이 어딘지 모르겠네요. 자, 집중 좀 해보겠습니다. 돼지가 옛날부터 기캐라, 기캐한테 좋다고 들었는데, 오. 그리고 지식 중에 돼지는 어디에 도움돼요? 하시는데, 어, 지식 중에요? 어, 내가 얘기했구나, 얘기한 거구나. 채팅이 안 올라왔구나. 아. 예? 아, 괜찮아요. 편집, 편집해드릴게요. 예. 갱이질 안 해서 키노아 너스럭인데, 그거는 무슨 말씀이죠? 갱이질 안 해가지고 너스럭, 아, 있다. 어. 예? 아씨, 길이 헷갈리네, 이거. 지도, 지도를 보면서 가야 돼. 저도 솔직히 지도 안 보면 몰라요, 길을.
광산 오랜만입니다. 처음 나왔을 때 곡괭이 삽 하나 사보려고 몇 시간 동안 상점에서 대기와 클릭질 하던 게 생각납니다. 지금은 몹을 잡아서 구하는 것 뿐입니다.
그렇죠. 옛날에는 이게 아마 상점에서 구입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은 상점에서 안 팔아요. 그래서 작업해가지고 먹는 겁니다. 주인피싱 형님 설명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요. 예, 감사합니다. 그래서 작업을 해야지 좋아요. 제가, 아니, 필요하시면 얘기하세요. 많이 먹어서 오늘 뿌릴 테니까. 그 몇 개까지 먹어볼까요? 예, 예. 근데, 근데 너무 안 뜨면 알죠? 한 개, 한 개만 먹고 런입니다. 그 센스, 센스, 센스껏. 지도를 보면서 가셔야 돼요. 여기, 여기서 부활작 하는 게 있구나. 제가 편집해 드릴게요.
자, 논란 도끼눈이 반갑습니다. 결혼 퀘스트. 와, 캐릭 너무 셉니다. 결혼 퀘스트 검은 다인트 추공 없습니다. 일단은 결혼 퀘스트를 하셔야 됩니다.
아무것도 모르고 넉슬럭 옆에서 광질하다가 맞아 죽고 샷건 치던 기억이 떠오르.
아, 쇼핑월드님 감사합니다. 그렇죠. 또 형님들 그냥 곡괭이라면 키노이드가 성공 때리거든요. 근데 너슬럭이 성공 때리는지 모르겠어요. 곡괭이가 성공 때리거든요. 조심하셔야 됩니다. 결혼 퀘스트는 남자랑 여자랑 레벨 좀 일정이 높은, 일정 구간 넘겨가지고 결혼, 그, 나이파 성지 가셔가지고 결혼하시면 됩니다. 예. 그래서 그 레벨에 맞는 작업하시다 보면은 장미랑 흑장미가 뜹니다. 아, 또, 또, 쇼핑월드님. 일단은 곡괭이 좋은 거 먹을 거면은, 곡괭이를 좋은 거 먹을 거면은, 그 무지개 광산을 가야 돼요. 보석 바퀴인데. 뜨는 거 보여드릴게요. 키노이드가 때려요, 곡괭이라면은. 예, 아, 백사까지, 자, 우역곡절 끝에 찍었습니다. 예. 여기 다 이제 보시면은, 광산 캐시는 분들이에요.
나 때는 몹이 뛰어다니는 게 없었습니다. 그래서 도망치면서 광질을 했었습니다.
그렇죠. 그때는, 아, 그치. 몹이 뛰어다니는 게 없었다 하네요. 그러니까, 키노이드가 옛날에는 안 뛰어다녔나봐요. 예, 예, 너슬럭이랑. 여기, 아, 여기 아니고요. 안쪽으로 가야 됩니다. 일로. 아, 바깥쪽으로. 일로. 아, 예, 아, 이거 잘못 들어왔어요. 그쵸. 서리님 반갑습니다. 남자, 여자 둘 다 흑장미를 드셔야지 드슬 대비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근데 시성도 안 먹어도 되네. 여기는 벨린이라 뭔가 약간 좀 마음이, 마음이 맞는 곳이라서, 어, 길 까먹었다. 다크가 떠요, 다크. 근데 다크만, 다크 작할 공간이 아닙니다. 그냥 와가지고 여기는 광산, 광질하거나, 광질하거나 아니면은, 광질하거나 아니면은, 그, 곡괭이 먹으러 오거나, 아니면 가끔 제, 저도, 제가 예전에 이런 데서 이제, 이런 데서 화이트 용 풀어서 레벨업 한 적이 있었어요. 이, 그때 한 열, 열 시간 쳤었나요? 예, 예. 와, 매니에 맞죠, 형님? 아, 잘못 들어왔죠?
아, 뿌아 형님 오랜만입니다. 어서오세요. 예, 형님 어서오세요. 레벨업 많이 하셨어요?
나 때는 너슬럭 키노일가 다크를 정말 많이 줬습니다. 몇 천씩 많은 사람들이 다크 잡으려 했었습니다.
옛날에는 형님들 다크 많이 떴나요? 옛날에 내가 여기 작업을 안 해봤는데 레벨업만 했는데 여기서 여기 레벨업 하러 왔었거든. 그 거래 안 된다고 들었습니다. 이거 어디서 가죠 이거 이제? 아, 이거 길이 여기 있어요. 위로 가서 두 명이서 먹어야 되고 흑장이 안 옮겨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아마 여기 길이 있을 거예요 여기. 아, 이제 작업시작. 곡괭이 먹으면 드릴게요. 예. 뭐 하는 거 필요하세요? 예, 예. 곡괭이 먹으러 왔습니다. 아이고, 간발의 형님. 아이고. 아이고. 민심보소.
간발에오또 상팽님 슈퍼채팅 만 오천 원 니아 타죄끼 어디 갔어요? 니아.
예, 형님, 다새끼 키우고 있고요. 다새끼 약간 지금 거북알 할 때는 임시 휴업이에요, 형님. 꼬장심 해가지고. 예, 형님 키우기 이백 대 키우기 너무 힘드네요. 아유, 감사드립니다. 만 오천 원. 형님, 다새끼 지금 임시 휴업 중에 지금 거북알 새로 키웠어요. 감사드립니다. 자, 그리고 옛날에는 그 곡괭이 배우는 거 아래에서 너슬럭 몰래서 작업다네요. 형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곡괭이를 뭐 잡으면 쓰는지 알려드릴게요. 저 간발의 오통 형님 감사합니다. 어, 치킨 사는데 보태 먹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형님 교촌치킨 시켜 먹는데 보태 먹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 가야 되는데 얘네 잡으면 너슬럭 떠요. 사, 등급 제일 높은 너슬럭. 얘네 잡아야지 뜹니다. 뭐 잘 나오진 않을 건데 한번 작업해볼게요. 아, 형님 감사합니다. 방송 열심히 하세요. 감사합니다. 아, 간발의 오토 상패 형님 너무 감사합니다. 형님 감사드리고요. 감사합니다. 예, 형님 바로 그냥 후원만 하시고 가시네. 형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형님 감사드리고요. 누가 나 때리네요. 예, 아니구나. 어. 감사드립니다 형님. 열렙 하세요. 렙 몇이에요? 렙. 렙 몇이세요? 어, 여기도 텔매하는 사람 있네. 어. 렙 몇이세요? 자, 여기서부터 이제 작업 시작해보겠습니다. 여기 아까 무지개 영상 갈 거거든요. 어, 레벨 몇인지는 안 얘기하시네. 한 레벨 이백삼십 되셨나? 내가 예상해볼게. 이백십. 이백십 예상해봅니다. 뿌앙 형님 이백이십, 간발의 오토 상패 형님 이백십. 조심스레 예상해봅니다. 아니다, 간발의 형님이 이백이십, 뿌앙 형님 이백십.
와, 역시 블루코트는 역시 현질하니까 업하는 게 순간, 순간적이네요. 좋습니다. 자, 일단 키노이드 잡으면은 안 떠요. 아, 뿌아 형님이 이백이십, 일단 다제끼 넘으셨네요, 형님. 열렙 하세요. 나중 제가 따라가겠습니다. 어디서 up하시길래 그렇게 up을 많이 하시는 거야? 형님, 꿀팁 좀 알려주세요. 예, 예. 자, 일단은 해독초가 있는데 이거 먹어서 여기다 이제 광부질 하시는 분들입니다. 해독초. 키노, 키노이드는 삽을 준다 하니까 그 몹을 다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쇼핑월드님 감사합니다. 철방구를 낀 사람이 계시네. 좋습니다. 신성약을 안 먹고 작업해야 된다. 자, 곡괭이가 뜰지 안 뜰지. 보통 곡괭이 사까지 뜨거든요. 이게 몹이 원래 많은 지역이 있는데 여기도 텔메클이 있어가지고 좀 빡셀 것 같습니다, 형님들. 예. 이거 잡아드리면 좀 이분 좀 편하겠죠. 삽도 먹어볼게. 삽질을 안 돼, 삽질은 미구현으로 알고 있는데 맞습니까? 곡괭이질 하고도 사람들 삽질하는 사람들 못 봤거든? 깨비 아깝소. 몹이 있다, 없, 몹이 원래, 원래 엄청 많은데 누가 다, 이거 뭐 텔메클리스가 다 쓸렸네. 변수인데? 너슬럭이 없어요? 이거 원래, 원래 몹이 넘쳐가지고 먹기 쉬운데, 와.
다음에는 피라미드에서 파라오 잡는 것까지 보고 싶습니다. 시간 되면 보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형님! 오늘 보여드릴게요. 일단 이게 곡괭이가 뭐 그래도 남자가 한 말을 이게 했는데, 어. 곡괭이 하나는 먹어야 되지 않겠어요? 레벨업 nice. 레벨업 하면서 개꿀. 그래서 곡괭이 하나는 먹어볼게요, 형님들. 제가 아까 진현님 챙겨드리기로 했으니까 진현님 주고, 뿌앙 형님 또 필요하세요? 얘기하세요. 어차피 이거 내가 한, 한 번씩 와서 자, 잡을 거니까. 오늘은 되게, 원래 여기 몹이 많아서 먹기 쉬운데, 몹이 없네. 원래 몹 진짜 많거든?
여기 좀 있네. 원래 몹이 엄청 많아요. 진짜 형님들이 보시기에 징그러울 정도로 몹이 많아요. 왜요? 필요 없다고요? 아유, 알겠습니다, 형님. 오른쪽 밑으로 가야 된다고, 멀티버스님. 알겠습니다. 여기도 곡괭이 뜨는데 여기 사가 안 떠, 여기는. 알았어, 그 사 먹으러 가야겠다. 내가 누구? 이 떴네요.
제가 접을 때가 피라미드 나오고 나서입니다. 그때는 해고랑이 전부였습니다. 이왕이면 템 드시면 제가 다 사겠습니다.
아, 진짜요? 알겠습니다. 형님들 피라미드 갈 건데, 그럼 딱 한번 저기, 맨 밑에 구석문 갈게요. 오케이. 오케이, 형님, 마음 이해했어요. 바로 가야 될게요, 형님. 다음에 가면 큰일 날 것 같아가지고. 일단 그러면은, 제일 그, 다섯 시 쪽에 가면은 많다니까 그거 한번 가보고, 일단 곡괭이 요거 먹은 거 드릴게요, 저는. 자. 일단 맨 밑에 구석에 어떻게 가죠, 이거? 까먹었는데? 이게, 지도로만 가는 게, 동형님 또 꿀팁 감사합니다. 이 길이 있는데, 여기 아니고, 잘 봐요. 이게 맵 지도로는 안쪽으로 들어갈 수가 없어요. 걸어가서는. 근데, 이렇게 걸어가면 된다. 짜자잔. 이걸 적어 놓으세요. 좌표 적어 놓겠습니다. 이일일에 구사. 이일일에 구사. 이일일에 구사. 좌표 이일일에 구사 오시면 이렇게 딱 들어갈 수 있어요. 그쵸. 그쵸, 그쵸. 이거는 저도 알고 있죠. 좋죠. 설명 감사하고. 다 강부, 강부세요, 강부. 낚시하는 분들을 낚시. 니아님 때문에 내 발작하는 거 살아남아서 같이, <laughs> 그 무슨 작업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형님, 근데 그, 그거 이런 말씀 드렸는데 왜 마피아예요? 예? 아, 그, 그새 방송 보고 갔구나. 그거 보통 그 마피아로 작업하시는 분들은 템 다 없을 건데. 어, 그새 한 명 왔구나. 어휴, 그래요. 여기 또 길이 하나 더 있거든요. 아이고야. 호티, 비코. 아이디 이쁘네요. 자, 이거 어떻게 들어가죠? 동형님 아세요, 혹시? 내가 까먹었는데, 여기 아니면 위쪽이거든? 여기 아니네? 자, 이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 건데, 아마 위쪽에서 들어가나 보네. 아, 알겠다, 알겠다. 야, 아닌갑다. 그새 한 명 왔어요. 와, 진짜 쩌네. 그 위쪽에서 가네, 이거. 오케이, 기억했다. 여기네, 여기네, 여기네. 찾았다, 찾았다. 영 같네. 초기 왔다이. 어, 아닌가? 아, 이거 밑으로 가서 가는 건가? 이거 좀 헷갈리네. 이게 위로 해서 가는 건가? 좀 헷갈려. 이게, 아, 이게 아니었거든? 그 위인가? 잠깐만요. 아마 이 근처일 텐데.
아, 알았다. 이거. 이거 맨 왼쪽 밑, 밑으로 갑니다. 일단 주인 피씨 형이 좀만 기다려주세요. 형님 잠드시면 안 됩니다. 요즘에 니아 방송 보시다가 한 시간도 안 봐서 바로 잠드신다 하더라고요, 형님들. 진짜입니까? 지금 한 시간 지나긴 해가지고 딱 형님들이 굉장히 잠 많이 자는 시간. 어. 아, 나 알았다, 알았다. 이거 뭔지 알겠다. 이거 설마 여기서 들어가는 건가? 아이고. 아, 알았다, 알았다. 한번 믿어봐이. 딱 지금 돌리기 좋은 타임, 타임입니다, 지금. 이거 약간 왼쪽 밑으로 가서 가는 거네. 어? 이게 아니라면은, 설, 이거 어, 모르, 기억이 안, 저, 뭐, 죄송합니다, 이거. 이게 한 칸 더 가는 게 있는데 제가 까먹었거든요? 알려주실 형님 안 계시겠죠? 아마 이런, 이런 느낌에 지나가는 건데.
지금은 수작업하면서 버티는 중입니다.
<laughs> 하!
천천히 하셔도 됩니다.
아, 잠깐만.
커피도 준비해놨.
형님들 일단, 형, 형님들 모르시면 다음에 가도 될까요? 어. 피라미드 갑시다, 인정? 이거, 씨발, 가는 거 모르겠네? 아, 저 집중해볼까? 이거 너무 어두워가지고. 아이, 잠깐만. 이게 설마, 요, 요로, 요, 요로 가나? 잠깐만. 기다려봐. 다시 나가보자. 이거, 아, 이거 왼쪽으로 가나보다. 이거 마지막 도전 해볼게, 마지막 도전. 못 죽어있네. 아이고, 뿌앙 형님도, 아이고, 형님 감사합니다. 텐션업! 아이고, 형님 감사드립니다. 아이고, 만 오천 원 형님 너무 감사, 소중히 쓰겠습니다.
뿌야님 슈퍼채팅만 오천 원 이하.
형님 감사합니다. 민심보사인 열심히 하겠습니다.
니아님 화이팅.
형님, 사백 찍는 그날까지, 사백 찍는 그날까지 기다리고 있습니다, 형님. 아유, 너무 감사드립니다, 형님. 만 오천 원 너무 감사합니다. 나이타! 형님, 감사합니다. 역시 또, 간발의 형님이랑 또 두 분 또 실친답게 비겼다. 아, 여기, 여기 아닌갑다. 죄송해요. 여기 아니네. 아, 길 모르겠네. 아, 뿌아 감사합니다. 와, 이거 밑에 가는 거 까먹었다. 여기 아니면 아니거든? 아니네. 어, 아, 아니, 맞네. 여기네. 여기 끝방이네, 끝방. 아닌가? 자, 또 피라미드 가겠습니다. 죄송합니다. 감사드립니다, 형님. 자, 피라미드 작업 할 테니까 대리만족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에 진현님 게임 하시면 얘기하시고, 또 지금 안 계시면 바로 지금 피라 갈게요. 챙겨드릴게요. 예. 뿌아님 너무 감사드립니다.